저는 여기 오기 전에 옥천에서 사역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역하다 보니까 제 마음에 갈등이 생겼습니다. 사역은 하는데 영적인 성장이 없다. 여기에 대해서 상당히 갈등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사역을 내려놓기 전에 주님, 영적인 성장을 할 수 없는데 사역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저를 양육할 수 있는 공동체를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갈증이 풀린 겁니다. 여기서 양육을 받으면서 내 영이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가 하루에 기도는 한 시간 이상을 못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오자마자 기도가 터진 거죠. 어느 날 집사람이 등산하고 내려오는데 몸이 아프니까 기도를 해달라고 그렇게 저한테 말해서 배운 대로 그냥 기도하고 내려가려고 하는데 집사람이 뒤에서 하는 말이 어, 나았네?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여기 오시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것, 나는 열심히 노력했는데 영적인 성장이 없다. 여기서 영적인 성장이 분명히 찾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병자를 고치시는 귀한 은혜를 나를 통해서 베풀어 주십니다. 믿고 오십시오. 그러면 여기에서 그 길을 밝히 보여주실 것입니다.